예수님, 오늘은 대림 제이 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오늘 복음 무슨 말씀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오 복음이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남겨둔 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지 않느냐. 여기에서 당연히 산은 아흔아홉 마리를 지켜줄 수 있는 장소라고 할 수가 있겠죠. 특별히 마태오 복음과 구약 성경에서는 산이 하느님을 만나서 기도하는 장소로 되어 있죠. 뭐 시나이산 뭐 이런 거. 그가 양을 찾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 예, 저도 신자들한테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의 양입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그러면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laughs> 사람한테 한 마리, 두 마리 그렇지만 어, 뭐 여기서의 양은 사실은 늑대나 이런 것들이 올 때 내가 목숨을 바쳐서 이것들을 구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소중한 자녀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그럼 아버지의 뜻은 뭐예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거죠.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게 하느님 뜻이라고 한다면 어, 구원이 이 사람에게 정해져 있고 저 사람은 구원 못 받게 돼 있고 라고 예정설, 칼뱅이고 또 우리나라 이제 장로교가 제일 많은데 그 장로교가 이제 그런 예정설로 비롯된 거죠. 그것과 이제 반대되는 건데 어, 이것은 이제 하나의 예, 그냥 뭐랄까 그 별표 아니요 별표가 아니라 그냥 그 아무튼 쓸데기 아니 쓸데기 없는 말은 아닌데 죄송하고요. 어, 이제 그래서 이 어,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존재가 어, 목숨을 바칠 정도로 소중한 이제 그런 에, 거죠. 어, 그 만약에 내가 예수님한테 하느님한테 무언가를 청하잖아요. 그 가장 중요한 게 뭐 영원한 생명이겠고, 뭐 그 다음에 또 이 지상에서도 우리가 어, 뭐 많은 어떤 기적이나 어, 또 기적이 아니더라도 예, 그런 많은 은혜를 청할 수가 있는데 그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으려면 예, 오늘 복음을 잘 이해해야겠죠. 그래서 이 한번 보세요. 어떤 이런 일들은 많이 일어나죠. 뭐 길 지나가다가 한 분이 이렇게 쓰러져 계신데 이게 막 심폐소생술을 해서 이렇게 살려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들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이렇게 구해냈으니까 이제 잃어버린 이분이 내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식의 목숨을 살려준 이 사람을 위해서 정말 얼마나 많은 것을 내어놓을 수 있겠어요. 근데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막 이 사람이 그냥 어디로 갔으면은 이 사람 좀 찾아주세요. 은혜에 보답하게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한번 은혜를 받았어요. 어, 뭐 천만 원 정도를 이렇게 감사하게 드렸어요. 그랬는데 이제 일 년 뒤에 찾아와서 아, 그때 내가 구해줬으니까 또 천만 원 주세요. 그 다음에 몇 달 뒤에 찾아와서 아, 죄송한데 돈이 없는데 또 천만 원 주세요. 계속 이렇게 요구한다면은 아, 구해준 건 감사한데 <laughs> 왠지 부담이 점점 스럽단 말이에요. 그쵸? 아, 이사를 할까? 그러니까 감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번 이제 감사할 일이 생기면 감사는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한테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으려면 우리가 하느님에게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를 지속적으로 나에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어떤 기사가 어, 한 이제 성을 구했어요. 근데 용병이었어요. 용병. 이 사람들이 어, 이제 다른 데에서 막 진짜 사람들이 막 이 성을 빼앗으려고 찾아 막, 막 군대 이끌고 오는 거죠. 그래서 돈 주고 이 성 사람들이 용병을 샀어요. 근데 이 용병들이 너무 잘 싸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용병들을 이긴 거죠. 그랬더니 이 성, 성 사람들이 이 사람들 때문에 살았잖아요. 그 너무 고맙잖아요. 그래서 고마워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보답을 해주지? 아, 그래서 뭐, 아, 돈을 더 많이 줘야겠다. 그런데 왠지 돈을 더 많이 주는 거는 목숨 걸고 싸우는 이들에게 뭔가 좀 영예스럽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그 왠지 부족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아니다. 그럼 이 사람을 우리 성의 영주로 삼자. 영주. 어, 근데 어, 영주로 삼으려고 막 했더니 이제 본인들은 약간 부담스러운 거죠. 아, 저 사람들 우리 왕이 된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이 사람을 더 기리기 위해서 이 사람의 이제 을 이제 목을 매달아 가지고 이게 죽여 가지고 어, 이 사람의 이름을 이 사람의 이제 시체를 어, 성에 이제 이렇게 보관을 한 다음에 우리 성의 수호 성인으로 만들자.
그게 다 받아들여져 가지고 이제 기껏 이 <laughs> 성을 구해줬더니 목매달아 죽였어요. 사실 감사라는 거는 부담이거든요. 나한테 부담. 제가 이 미사를 해가지고 미사가 감사제잖아요. 그 성체를 영했어요. 야, 살과 피를 주시다니 <laughs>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뭐 해줘야 되는 거 자꾸. 어. 근데 이제 그 감사가 이미 전쟁으로 이겼어요. 근데 어, 그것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뭔가를 주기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마키아벨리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고마운 사람보다 필요한 사람이 되어라. 지혜로운 사람은 고마운 존재가 되기보다 필요한 존재가 되려고 해야 한다. 상대가 당신에게 고마워하기보다는 기대하고 의지하게 만들어라. 의지하는 것은 오래 기-, 기억되지만 감사의 마음은 금세 사라지기 때문이다. 진짜 이, 어, 지혜가 참 대단하죠. 그렇죠? 목마른 사람이 우물에서 목을 축이면 자신의 갈 길을 가고 아무리 맛있는 과일을 먹고도 먹어도 먹고 난 뒤 껍질은 쓰레기통에 버린다. 의지하는 마음이 사라지면 더 이상 예의도 존경도 사라진다. 아, 그래서 음, 고마운 거는 이제 뭐 한 번 고마운 거죠. 어, 그것으로 계속 지속적인 무언가를 받을 생각을 하면은 안 된다. 아, 내가 그래도 당신이 잃어버린 양이었는데 세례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은총을 계속 주세요. <laughs> 그래서 하느님도, 어, 이제 그러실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분의 필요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분에게 고마우려면 내가 한 어떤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잃어버린 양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찾으려고 하다가 보면 그분께서 지속적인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뭐 성당에서도 봉사하시는 분들 중에 아, 또 고마운 분이 있고 필요한 분이 있어요. 고맙진 않은데 별로. 아니, 그 고맙긴 한데 <laughs> 필요한 분이 있어요. 근데 저의 에너지를 고마운 분에게 더 많이 쏟을까요? 필요한 분에게 더 많이 쏠까요? 필요한 분에게 쏟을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저는 이 성당을 잘 이렇게 해서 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고마움보다는 또 하느님께 받은 이 사명을 잘 하게 해줘서 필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 이제 고맙기도 하고 더 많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거죠. 이제 그것과 관련되는 영화가 인턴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이제 이 벤이라고 하는 칠십 대 이 아저씨가 집에서 은퇴하고 놀다가, 여기가 이제 이분이 있었던, 어, 회사예요. 근데 전화번호를, 부를, 전화번호부를 만드는 회사였는데 이 여자 씨이오가 아주 능력이 있어요. 일 년 반 만에 그냥 일을 죽도록 해가지고 직원이 이백이십 명이 되는 그 인터넷 판매 회사로 만든 거죠. 인터넷에 대해서는 전혀 몰라요. 페이스북도 못하고 하는데 이제 뭐 회사 이미지상 그런 건지 이제 은퇴한 분들 중에 육십오 세 이상으로 이제 인턴을 채용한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할 일도 없는데 여기서 일해야지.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 여자는 사실 예, 이분한테 큰 관심이 없어요. 이게 이제 씨이오인데 얼마나 바쁘면은 이 회사 내에서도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어, 일을 해요. 오 분씩 쪼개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 비서고, 어, 이렇게 일을 열심히 이, 하고 있고, 이제 뭐 아무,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을 맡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에, 이제 여기, 어, 옷이나 세탁기에 맡, 그 세탁소에 맡기라고 슉 밀어주는 장면이에요. 기분 엄청 안 좋을 수 있죠. 이 삼십 대의 딸 같은, 예, 여자가, 어, 자기한테 이렇게 옷을 <laughs> 그게 첫 번째 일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어, 이 회사에서 본인이 뭐가 필요한지를 알아요. 그리고 이 사장이 원하는 것이 뭔지를 알아요. 그래서 이 사장이 이렇게 볼 때 눈치를 보고, 아, 책상이 잘 정리가 안 돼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좀 뭐 한다 그러면 다른 사람은 꿈쩍하지 않지만, 에, 이분은 또 이런 거를, 에, 잘 해내고, 또, 어, 회사 직원들이 서로서로 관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에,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면서 완전히 인싸가 되는 거예요. 어, 왜 여기에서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 거죠. 어, 그리고 에, 이제 너무 바쁘게 살다가 보니까 이제 가정 생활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남편도 사실은 에, 바람을 피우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이분이 봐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제 그래서 이분은, 어, 회사를 이제 그만두고 일 년 반을 해, 하고 그만두고 남, 내가 너무 바빠서 남편이 시간이 없어서 그러나 보다. 그리고 그만두고 이제 남편에게 하려고 그러는데 이분이 그러지 마라.
예, 그렇게 해봐야, 아, 그렇게 함께 있고 뭐 해봐야 남편이 예, 그렇게 뭐 돌아올 수는 있겠지만 당신의 능력을 썩히는 거고 언제 또 그럴지 모른다. 예, 그래서 일을 조절하면서 이 직장, 이 일을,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되 예, 가정도 그렇게 균형을 맞게 이렇게 해야 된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애기도 어, 이제 돌봐주고 하면서 이 인턴에게 이제는 의지하게 되는 거죠. 씨이오가. 그러니까 에, 이게 가정의 일, 남편의 일, 그래서 결국에는 다 잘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인턴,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인턴이 이 회사에서는 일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그 인턴이 이 칠십 대 아저씨인 줄 알았는데 인생에서의 인턴은 나 자신이었구나. 그러며 이 사람에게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을 옆에 두고 싶기 때문에 계속 내가 필요한 것들을 아, 이 사람에게 내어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음, 이 인턴이라는 영화 아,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함께 이렇게 보지 마세요. 이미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예, 보면 이제 재미없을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거죠. 예, 감사는 한 번인 거죠. 그러나 아, 이제 하느님께서 나에게 의지하실 수가 있다. 십자가를 메고 가시던 예수님께서 키레네 사람 시몬에게 의지하셨잖아요. 십자가를 맡기고. 예, 그런 것처럼 예, 그분, 우리가 예, 그분께서 가장 원하시는 게 당신 양을, 영혼을 한 명도 잃지 않는 그런 것이라는 거를 안다면 우리가 많은 은총을 이렇게 뭐 성인들 있잖아요. 뭐 돈보스코나 뭐 이런 버려진 아이들 데려서 밥이 없으면은 막 이렇게 빵이 많아지는 기적, 막 아이가 다치면은 저절로 낳고 막 이런 기적들이 막 일어나요. 안 줄 수가 없어요. 왜? 거의 이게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이 하느님한테 많은 은총을 받으면서 살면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려면 그분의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내가 한번 이렇게 세례를 받고 고맙죠? <laughs> 그렇게 했다고 해서 계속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이 가장 원하는 거, 잃어버린 양을 에 대한 관심, 그리고 그분이 할 수 없는 그런 곳으로 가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끊임없이 해나간다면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하늘의 보화의 문을 이 세상에서부터 열어서 엄청난 보화를 계속 내려주실 것이라는 거 또 잘 알면서 우리가 무언가 청하기 전에 내가 그 하느님의 마음의 문을 열고 있는 사람인지 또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